연기 인생 70년, 진짜 영원한 현역이던 배우 이순재 선생님이 우리 곁을 떠났어. 향년 91세, 마지막 순간까지도 드라마와 연극 무대에서 연기 혼을 불태웠던 분이야. 1934년 함경북도 회령에서 태어나 어릴 시절 서울로 내려온 뒤 전쟁까지 겪으며 성장했지. 서울대 철학과 시절 우연히 본 영화 햄릿 한 편에 이끌려 배우의 길을 선택했고, 그 선택은 결국 한국 방송 역사가 됐어. 1956년 데뷔 후 출연작만 140편 이상, 단역까지 합치면 셀 수도 없고 한 달에 30편 넘게 촬영할 정도로 미친 열정을 보여줬지. 시청률 65% 신화를 만든 사랑이 뭐길래, 카리스마 폭발했던 허준상도 이산, 그리고 코믹 연기의 끝판왕 하이킥, 모두 이순재라는 이름을 국민에게 새겼어. 나이 들어서도 도전을 멈추지 않았어. 리어왕에서 200분짜리 대사를 완벽히 해내고 90세 가까운 나이엔 연극 연출까지 했으니까. 예능 꽃보다 할배에서는 체력 괴물 면모로 직진 순재라는 별명도 얻었지. 배우로서 최고 봉우리를 찍었지만 잠시 국회의원으로 활동하며 사회적 책임도 잊지 않았어. 마지막까지 학생들을 가르치며 연기자는 평생 공부하는 직업이라는 말을 몸으로 보여준 분. 그야말로 한 시대를 연기로 살아낸 사람, 영원한 현역, 국민배우 이순재 선생님. 그의 길고 뜨거운 무대에 박수를 보냅니다.